네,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까지 보겠습니다. <coughs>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하늘 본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 지시하는 하라는 바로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그 고향이었던 이 갈대아 우르, 네, 갈대아 우르를 이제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가는 그 이야기를 히브리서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이제 죽었다. 이랬는데 아브라함도 믿음을 따라서 이제 죽었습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아브라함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정착을 하게 되는데 아브라함은 그 가나안 땅을 약속만 받았지 실제로 들어가지는 못했죠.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이 그 땅이 바로 고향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이제 찾는 자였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언제든지 다시 자기의 아버지가 계셨던 원래 갈대 우르라는 그 땅에 갈 수 있었지만은 그러나 가지를 않았습니다. 왜 가지 않았느냐? 그 이유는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 그 더 나은 본향은 어디냐? 바로 하늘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고향이라는 것은 두 가지 고향이 있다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나왔던 아브라함이 그 나왔던 그 땅, 이 땅에 이 고향이 있고, 그리고 더 나은 고향, 바로 저 하늘의 본향이 있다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리의 인생이 보면은 결국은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이다 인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의 진정한 고향은 어디인가? 네, 그것은 바로 하늘나라다, 천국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땅이 전부인 양, 그리고 이 땅이 나의 진짜 고향인 양 이렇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고향은 이곳이 아니다. 왜 이곳이 아니냐? 우리가 이제 보통 고향이라는 것은 부모님이 계신 곳이 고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고향을 그리워하면은 어디로 갑니까? 바로 부모님에게 찾아가는 것이죠. 명절이 되면은 다 어디로 갑니까? 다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은 그 부모님이 돌아가신 그 고향에 그 부모님의 그 숨결을 다시 생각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의 진짜 참 부모님은 누구신가? 우리의 진짜 아버지는 누구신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바로 우리의 진짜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고, 그리고 우리 이 땅에 있는 우리 부모님들은 나를 낳아주신 분이시죠. 네. 낳아주신 분도 아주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그보다 먼저 만드신 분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향은 어디다? 바로 하나님이다. 네. 그럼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느냐? 바로 천국에 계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거처를 예비하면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
이 거처가 뭡니까? 바로 천국인데 그 천국에 누가 있다고요? 바로 예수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천국에 예수님이 있는데 너희도 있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거기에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그렇게 천국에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보면은 우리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고향은 바로 예수님이 있는 바로 천국이 이제 우리의 고향이다라는 겁니다. 그 천국은 어떤 곳이냐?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보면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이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천국은 진짜 슬픔과 고통이 없는 곳입니다. 왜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을까? 자, 그것은 천국에 가면은 우리의 몸이 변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서 44절에 보면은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이제 죽으면은 이제 시체는 썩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에 갈 때는 다시 몸이 부활을 다시 해요. 어떤 몸으로 다시 바뀌느냐? 왜냐하면 천국에는 영원토록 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의 같은 이런 육체로, 연약한 육체로는 그 천국에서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는 어떤 몸이 필요하냐? 신령한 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연약한 몸이 신령한 몸으로 완전히 변화가 되어가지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신령한 몸은 뭐냐? 썩지 않는다. 지금 우리의 몸은 썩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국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몸은 썩지 않아요. 그리고 몸이 영광스러운 몸이고요. 아주 강한 몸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칼로도 죽일 수가 없는 그런 완전한 강한 몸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신령한 몸, 영의 몸을 가지고 천국에서 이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누구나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 죽는 사람이 천국에 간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지 그 하늘 본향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영생을 얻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잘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천국에서 영생을 얻는 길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clears throat> 바로 우리는 나그네 인생이다 라는 것을 꼭 명심을 하라고 합니다. 창세기 23장 4절에 보면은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laughs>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지를 주어 소유를 삼아 나로 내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나의 인생은 나그네 인생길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나그네 인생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뭐 부지런히 이렇게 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뭐 하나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잠시 왔다가 잠시 그냥 가는 것, 이것이 인생이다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인생이라는 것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나그네로 왔다가 죽어서 가는 것이 바로 이것이 나그네 인생이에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나그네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첫 번째, 나그네는 항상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정착을 할 생각을, 이 땅에서 정착을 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 우리는 이곳이 영원토록 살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그네는 항시 두려움으로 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에 보면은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니 도대체 무엇을 두려움으로 지내라 이 말일까? 예. 첫 번째는 바로 우리를 항상 옆에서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 데 가면은 뭐 강도들이나 소매치기 이래가지고 그런 경우가 되거나 어떤 경우에는 납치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암살을 당하는 경우도 이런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 있을 때 항상 두려움으로 지내야 된다. 어떤 두려움이 있냐? 혹시 내가 이 나그네로 잠깐 왔다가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멸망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나 거짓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 깜빡 잘못하면은 이 잠깐 이 왔는 이 나그네 인생에서 우리가 완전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혹시 내가 또 멸망받을까 이 두려운 마음으로 지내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마태복음 10장 28절에는 예수님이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 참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에 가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진짜 몸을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진짜 우리 영혼을 멸망시킬 수 있는 지옥불에 떠들 수 있는 그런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항시 자나깨나 우리를 유혹을 해서 미혹을 시켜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예수님 못 믿게 해서 지옥에 끌고 가려는 이런 이 대적 마귀를 우리가 항시 이제 경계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나그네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내가 다시 가야 될 그 고향 천국을 사모해야 된다. 여기서 사모한다는 이 말은 적극적으로 쟁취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돈을 번다든지 뭐 안 그러면은 아파트를 산다든지 이럴 때는 굉장히 그것을 가지려고 악착같이 삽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천국에 관해 가지고는 별로 그렇게 막 열심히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관심도 없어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등한히 하는 건지 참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laughs> 이 땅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다른 거는 다 잃어버려도 되지만은 하늘, 천국, 이 천국은 절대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은 인생에는 반드시 인간이 거쳐가야 될 두 가지 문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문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두 가지 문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하나가 존재하고, 또 한 가지는 뭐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두 문 중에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으로 가든지 어떤 사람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으로 가든지 두 가지가 이제 결정이 된다는 것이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다 이야기입니다. 길이 크고 넓다 이 말은 뭐냐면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이 세상에 널린 것이 다, 네가 예수님 믿을 필요 없어. 뭘 믿어도 다 천국 가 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뭡니까? 넓고 길이 넓어서 거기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 이겁니다. 예수 믿을 필요 없어. 그리고 아무나 믿으면 돼. 절을 다니든지 산을 믿든지 아무거나 믿어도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데는 다 어떤 것이냐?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다. 왜 길이 협착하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뭐랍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이제 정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아시고요. 그리고 이 땅에 너무 미련을 가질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걱정도 많고 근심도 많고 이렇게 하지만은 이 땅에서는 너무 걱정하는 것도 안 좋고요. 그리고 너무 기뻐하는 것도 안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땅은 그냥 잠시 스쳐가는 그냥 죽는 인생입니다. 죽는 인생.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고 괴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뭐만 바라봐야 되느냐? 천국 하나만 딱 바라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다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잘 믿고 모두 천국 가서 여러분 모두 다 아주 행복하게 그런 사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의 인생입니다. 그냥 이 땅에 와서 그냥 한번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는 그런 한낮 아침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이며 하루 또 피다가 지는 꽃과 같은 그런 뜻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는 얼마나 이 세상에서 근심하며 걱정하면서 또 형제를 미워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회개합니다. 앞으로는 이 세상의 미련을 버리고 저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만 잘 믿어서 모두 다 천국에 가는 그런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얼굴을 저번 주에도 못 봐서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감기가 하도 심하게 걸려가지고, 네, 지금도 아직도 지금 감기가 안 났었는데, <coughs> 제가 이제 원래 주일 예배를 우리 사모님이 대신 드렸고, 네, 하여튼 여러분들 이제 건강 조심하시고, 또 계속 여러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